안녕하세요. 프로출근러 헤더입니다. 날씨가 끝내주네요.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구간입니다.
어, 어떻게 이렇게 환상적인 날씨가, 그와 더불어 동부간선도 안 막히네요. 예. 쭉쭉 가, 어? 아, 이거 뭐지? 또 막히기 시작하네. 아, 좋았는데. 음. 일단 날씨가 너무 좋아요. 이런 그, 어, 봄에서 가을 넘어가는 날씨, 혹은 가을 날씨 같은 이런 청초한 날씨가, 어, 기분도 상쾌하게 합니다. 음. 오랜만에 진짜 동부간선 쭉쭉 뚫리는 줄 알았는데 다시, 아, 이거 막히기 시작하네요. 어, 그럴 리가 없죠. 예. 이 세상의 모든 차들이 모인다는 동부간선 지금 또 금방 한, 한 삼 분 정도 뚫리는 이 즐거움을 맛봤습니다. 네.